저의 구독자분께서 요청해주신 종목이 있었는데 오늘은 그 중에서 푸른저축은행에 대해서 스터디를 해봤습니다. 원래는 다른 종목을 스터디하고 있었는데 어, 이렇게 감사하게도 요청을 주셔가지고 이거를 안 할 수가 없죠. 그래서 푸른저축은행에 대해서 스터디를 했고, 이거는 역시 고배당주입니다. 예, 연말 고배당을 노릴 수 있는 연말 고배당주입니다. 자, 현재 주가와 지난 배당금 기준으로 예상 배당 수익률을 계산해봤습니다. 현재 종가 팔천구백사십 원, 그리고 지난 배당금이 오백오십 원이었거든요. 그러면 예상 수익률은 육 점 일오 퍼센트인데, 자, 과연 그럴지. 저축은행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제이금융권에 있는 금융회사입니다. 일반 은행들이랑 비슷한 업무를 합니다. 예금도 하고 대출도 하고, 일반 은행보다 좀 금리가 높다. 즉 대출 이자를 많이 받고 그 많이 받은 대출 이자로 또 예금 이자도 많이 주고 뭐 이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저축은행은 그렇고, 그럼 푸른저축은행에 대해서도 조금 알아봐야겠죠. 그래서 푸른저축은행을 보니까 일단 저축은행, 우리나라에 있는 지금 저축은행 수가 전체 일곱, 칠십구 개래요. 칠십구 개의 저축은행들을 이제 자산 규모별로 나눠, 나눠봤을 때 푸른저축은행은 중간 정도, 일조 원 정도, 일조 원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래서 일조 원 정도, 여기 정도 레벨에 있는 저축은행이고요. 어, 재밌는 게 저축은행 중에 유일한 상장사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저축은행들은 상장이 안 돼 있고 푸른저축은행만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동안의 주가 변화도 한번 봤습니다. 이천십이 년부터 이천이십 년 현재까지 천천히 우상향하는 모습이죠. 뭐 중간중간 왔다 갔다 왔다 갔다는 하지만 뭐 전체적으로는 이제 천천히 우상향하고 있었다. 자, 그리고 아무래도 금융사다 보니까 얼마나 튼튼하냐 요걸 봐야 되는데, 일반 우리가 알고 있는 은행들, 신한은행, 우리은행 뭐 이런 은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엄청 큰 기업이니까 뭐 튼튼하다라고 볼 수 있는데, 저축은행 좀 생소하잖아요. 저는 처음 들었거든요, 푸른저축은행은. 이렇게 네 가지 항목으로 금융사의 현재 재무 상태가 얼마나 건전한가를 판단한다고 하네요. 뭐 용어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하나씩 보면 자본 적정성, 자산 건전성, 수익성, 유동성 이렇게 네 가지인데, 야, 이거 공부하는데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저한테는 워낙에 생소한 분야여서 좀 어려웠고 그래서 시간이 좀 많이 걸렸고요. 뭐 자세히 들어가면 굉장히 어려운 내용이긴 하겠지만 제가 이해할 수 있을 정도로 스터디 했으니까 최대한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자, 먼저 자본 적정성, 용어가 중요한 게 아니고 이제 쉽게 말해서 자산 대비 나의 자본이다. 전체 내 자산 중에 나의 내 자본이 얼마나 되느냐, 그 비율이 얼마나 되느냐, 고, 그거를 나타내는 거고, 높을수록 좋다. 근데 자산을 계산할 때 이제 다만 이 자산 중에 좀 안전한 자산이 있고 위험한 자산이 있고 그럴 수 있는데, 이제 위험한 것들에 좀 이제 가중치를 둬서 계산을 했을 때 그 중에 이제 자기 자본이 얼마냐 뭐 이런 거고, 그러니까 저축은행 평균을 보면 십사 점 팔 퍼센트입니다. 근데 푸른저축은행은 이십구 점 오사 퍼센트로 굉장히 높은 편이죠. 그리고 일반 시중은행들, 일반 은행들 같은 경우는 십삼 점 육 퍼센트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요 비아이에스 자기자본 비율은 푸른저축은행이 높은 편이다. 다음은 자산 건전성입니다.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라고 해서 여신 총액 대비 고정이하 여신 비율을 나타내는데 말이 굉장히 어렵죠. 쉽게 얘기하면 금융사잖아요. 내가 돈 빌려준 거 대출 총액 중에 그 중에 연체기간이 삼 개월 이상 된 대출금, 그러니까 좀 잘 이자가 잘 안 들어오고 떼먹힐 확률이 높은 대출금의 비율이 얼마냐. 그러니까 당연히 낮을수록 좋겠죠. 저축은행의 평균을 보면 그게 이제 사 점 오 퍼센트 정도인데 푸른저축은행 같은 경우에는 팔 점 삼 퍼센트로 좀 높은 편이죠. 네, 우리은행, 신한은행 이런 은행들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칠 퍼센트로 굉장히 낮죠. 아무래도 저축은행이다 보니까 제일금융권을 이용할 수 없는 조금 신용도가 낮으신 분들한테 대출을 하다 보니까 당연히 고정이하 여신 비율이 좀 은행보다는 높을 수밖에 없고, 근데 그 중에서 푸른저축은행은 그 평균 대비 좀 높은 편이다. 다음은 수익성입니다. 나의 총 자산에 대비해서 당기순이익이 얼마냐, 그러니까 자, 내가 가진 자산 대비 순이익이 얼마나, 얼마나 되냐. 높을수록 좋겠죠? 이익이니까. 그래서 저축은행 평균을 보면 이걸 알오에이라고 하는데 알오에이가 일 점 칠이다. 근데 푸른저축은행은 일 점 일이다. 그러니까 저축은행 평균보다는 조금 떨어진다. 시중에 일반 은행들은 영 점 오 퍼센트다. 저축은행들이 은행보다는 좀 고금리로 운영을 하기 때문에, 어, 수익률이 더 좋을 수밖에 없고, 근데 저축은행 중에서 푸른저축은행은 수익성이 조금 떨어지는 편이다. 자, 다음은 유동성인데요. 유동성 커버리지 비율이라고 해가지고 순현금 유출액 대비 고유동성 자산 비율로 나타내는데 이것도 말이 어렵죠. 예, 쉽게 얘기하면, 어, 순수하게 현금이 나갔어. 현금이 나간 그 금액 대비해서 쉽게 현금화할 수 있는 돈이 얼마나 되냐, 그 비율이 얼마나 되냐, 뭐 이 그걸 나타내는 거고, 금융사다 보니까 예치금을 언제든지 돌려줄 수 있어야 하고 현금성 자산이 많아야 좋겠죠. 그러니까 높을수록 좋은 거고, 저축은행 평균이 이제 백오십사인데 푸른저축은행 같은 경우는 백오십이 점 팔로 조금 떨어지죠. 그래서 저축은행 대비는 조금, 어, 유동성이 떨어진다. 자, 요것들을 이제 간단하게 이렇게 정리를 해보면 금융사의 재무 건전성을 판단하는 네 가지 항목을 봤을 때 일반 은행 대비 푸른저축은행은 위험한 대출이 좀 많지만 그래서 수익성이 좋다. 그리고 자기 자본과 현금이 좀 많은 편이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고, 다른 저축은행들, 그러니까 경쟁사가 되겠죠. 경쟁사 대비해서는 자기 자본은 많지만 위험한 대출이 조금 많고 수익성이 좀 떨어지고 유동성이 좀 떨어진다. 그런 포지션에 있는 저축은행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관심 있는 배당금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과거 배당금 추이고요. 이천십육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보면은 배당금 빨간색이죠. 이천십육 년에 오백 원, 그 다음에 십칠 년에 오백오십 원으로 늘린 다음에 십팔 년도에 오백오십 원, 십구 년도에 오백오십 원에서 일정한 비율, 일정한 금액으로 계속 이제 꾸준히 배당을 해왔고, 좋은 소식이네요. 그렇다면 올해 배당금을 예측하기 위해서 실적 변화를 봐야겠죠. 왼쪽 표는 삼 분기 누적까지의 실적을 비교한 거고, 오른쪽은 이제 일 년 통틀어서의 실적을 비교한 겁니다.
먼저 오른쪽을 볼게요. 일 년치 실적을 비교해보면 영업이익은 십육 년 대비 십칠 년에 조금 빠졌다가 쭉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 당기순이익도 마찬가지로 십육 년에서 십칠 년 갈 때 좀 떨어졌지만 이후에 조금씩 증가하는 추세다 라고 보여지네요. 그럼 이렇게 일 년치로 본다면 어, 영업이익도 늘고 있고 당기순이익도 늘고 있구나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거는 삼 분기 누적 보면은 일 년이랑 마찬가지로 십육 년에서 십칠 년 갈 때 좀 떨어지고 십팔 년 갈 때 올라갔죠. 그러면 십구 년도에, 십구 년도에서도 올라갔어야 되는데 여기는 십구 년도에 오히려 삼 분기까지 누적 실적은 굉장히 안 좋아요. 팍 떨어졌어요. 근데 사 분기 딱 지나고 나니까 갑자기 실적이 확 좋아졌어. 저는 이게 좀 이상했어요. 어떻게 한 분기 만에 저렇게 갑자기 역전할 수 있었을까? 왜 그랬을까? 그래서 좀 찾아봤습니다. 보니까 신용손실 충당금이라는 게 있어요. 이것도 이제 말이 어려운데 쉽게 얘기하면 금융회사잖아요. 내가 돈을 막 빌려줬어. 여기저기 대출을 해줬는데 아, 그 중에 왠지 좀 못 받을 것 같아. 떼일 것 같아. 하고 이제 예상이 되는 금액들을 이제 매 그 결산할 때마다 비용으로 뺍니다. 마이너스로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적 입장에서 보면 영업이익이 그만큼 줄었다는 거예요. 예를 들면 아, 저 대출 십억을 해줬는데 저거 왠지 못 받을 것 같아 라고 생각이 들면 그 십억을 미리 비용으로 빼버리는 거죠. 영업이익에서 빼버려요. 왜냐하면 못 받을 돈이니까. 내가 십억 빌려줬는데 십억을 못 받았어. 그럼 나 십억 잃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빼버리는 거죠. 매 분기마다 보면은 이제 조금씩 빼, 그렇게 예상을 해서 빼놨어요. 빼놨는데 이 십구 년도 사 분기에 신용손실 충당금이 환입이 됐어요. 그러니까 들어왔어요. 못 받을 것 같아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받은 거죠. 근데 기-, 그 규모가 꽤 컸어요. 한 칠십오억 정도가 십구 년도 사 분기에 그게 플러스로 탁 들어온 거죠. 그러니까 실적이 갑자기 사 분기에 팡 터지면서 올라간 거죠. 그러니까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일회성인 수익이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어떻게 보면. 만약에 그렇지 않았다면 십구 년도에도 실적이 이렇게 올라가지 않았을 거다라는 게 제 생각이고, 그 관점에서 보면 이천이십 년 지금 삼 분기까지 보면은 실적이 썩 좋지 않죠? 십구 년도 삼 분기보다 좀 좋아졌지만 십팔 년도 삼 분기 대비해서는 좀 많이 떨어진 거죠. 근데 여기서 마찬가지로 이번 사 분기에 저 신용손실 충당금이 환입이 되지 않거나 아니면 이제 기타 수익이 탕 터지지 않으면 십구 년도처럼 이렇게 사 분기에 역전하는 현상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다. 그러니까 이십 년도에는 실적이 좀 나빠질 수 있다 라는 생각이 들고, 아, 그런 거 모르겠고 일단 평균적으로 그냥 증가율만 한번 보자. 뭐 신용손실 충당금이 뭐가, 어, 뭐가 어쨌건 뭐 그런 거 모르겠고 평균적으로 삼 분기 대비 사 분기 지나고 나서의 증가율을 보고 계산을 해봤거든요. 그렇게 보더라도 이십 년도 실적은 조금 줄어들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 다음 자산 상태를 볼게요. 파란색은 자산이고 빨간색은 이제 이익잉여금으로 남아있는 거고, 노란색은 잘 안 보이시겠지만 배당 총액입니다.
그래서 자산은 일조 원 규모로 이제 왔다 갔다 하고 있고, 일조 원 전후로 이익잉여금은 이천억대, 이천십육 년 이천억에서 이천이십 년 삼 분기 현재까지 이천육백억으로 이제 꾸준히 이익잉여금이 증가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적이 지금 적자가 아니었잖아요. 계속 이익이었고, 이익이 이제 많느냐 적으냐의 문제였지, 어쨌든 플러스는 플러스였기 때문에 이익잉여금은 이제 계속 증가하고 있었고, 그 중에 배당으로 나간 거, 배당 총액은 육십억 정도 규모였잖아요. 육십일억에서 육십팔억. 그러니까 즉 이익잉여금이 이천육백억이 있고 그 중에 한 육십억, 칠십억을 배당한다 라고 본다면, 아, 이익잉여금이 충분하기 때문에 배당이 가능하구나. 그래서 이 이천십칠 년도에도 보면은 십칠 년도에 실적이 좀 줄어들었잖아요. 십육 년 대비 실적이 좀 줄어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십육 년 대비 배당금을 오-, 올려서 배당 총액도 늘리고 배당금도 올려서 줄 수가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렇게, 어, 이익잉여금이 충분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실적도 계속 플러스, 적자가 아니라 플러스이기 때문에 가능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본다면 지금 현재 이십 년도 실적이 저조한 상태고 사 분기 지나도 떨어질 것으로 보이지만, 그렇지만 실적이 떨어졌다 하더라도 당기순이익이 십칠 년도 수준이랑 비슷하고 또 꾸준히 배당을 해온 기업이었기 때문에 올해도 역시 십칠 년도 수준 정도로 배당을 하지 않을까, 즉 오백오십 원 정도는 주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그렇게 봤을 때 예상 배당 수익률은 처음에 봤던 값 그대로 현재 종가 팔천구백사십 원에서 예상 배당금 오백오십 원 해가지고 계산해보면 육 점 일오 퍼센트. 하지만 여기, 여기에 배당락일에 이제 주가 떨어지는 거, 그것도 고려를 해봐야겠죠. 그것까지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왼, 왼쪽부터 보시면 배당 직전일에 샀다가 배당락일에 팔았을 때 주가가 얼마큼 빠질 거냐. 그래서 십육 년도부터 이십구 년도까지 본 거고, 평균적으로 보면은 사 점 팔 퍼센트 빠진다. 근데 조금 미리 사놓으면 십이월 한 세 번째 영업일 정도에 사놨다가 배당락일에 팔면 평균적으로 오 점 일 퍼센트 빠진다. 그래서 여기서 요 데이터에서는 특이하게 미리 사놔서, 미리 사놨다가 배당락일에 파는 것보다 배당락 직전일에 샀다가 배당락일에 파는 게 주가 하락이 조금 적다라고 보여지고, 그랬을 때 사 점 팔 퍼센트 정도 빠진다. 꽤 많이 빠지는 거죠. 그러니까 어쨌든 미리 사놓든 직전에 사든 한 오 퍼센트 정도는 빠진다라고 봐야 돼요. 꽤 많이 빠지는 거죠. 그렇게 해서 계산을 해보면 요 주가는 아까 보신 그 데이터로 대충 예상을 해본 거고, 어쨌든 그렇게 봤을 때 배당락 직전일에 샀다가 배당락일에 팔면 사 점 팔 퍼센트 빠지고 그 중에 배당금 오백오십 원 들어오면 결론적으로 플러스 백이십이 원이다. 즉 배당 수익률은 일 점 삼칠 퍼센트다. 상당히 아쉽죠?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첫 번째는 배당락일에 팔아가지고 배당받고 이제 빠지는 전략은 그다지 매력이 없다. 왜냐하면 주가가 엄청 많이 빠지잖아요. 사, 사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까지 빠지니까. 대신에 장기적으로 보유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그러니까 절대 손절 안 한다. 내가 산 금액 이하에서는 절대 팔지 않는다. 끝까지 버틴다라는 마인드로 장기 보유 전략으로다가 이제 배당락 직전일에 조금만 한번 사보자 라는 생각입니다. 왜냐면 궁금하니까. 왜냐면 그동안의 주가 흐름을 봤을 때 그래도 이제 꾸준히 우상향을 하고 있으니까 적어도 원금은 유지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과, 그리고 이제 배당을 오백오십 원씩 계속 줄 거라는 그런 기대감을 가지고 계속 들고 있는다면 매년 이제 오백오십 원씩 배당을 받을 수 있고, 그때 배당 수익률은 육 점 일오 퍼센트니까, 왜냐하면 배당락일에 안 팔 거니까, 안 팔고 그냥 계속 들고 있을 거니까, 뭐 내가 주가가 눈 계속 변하더라도 어쨌든 팔질 않으니까 나는 그냥 배당 수익률 육 점 일오 퍼센트만 계속 갖고 있을 거다 라는 생각이고, 하지만 역시 리스크가 있죠. 우상향 한다면 굉장히 해피하겠지만, 만약에 이게 우상향하지 않고 여기서 꺾여가지고 내려간다 치면, 내가 이제 한 팔천, 팔천 얼마에 샀는데 육천 얼마에 내려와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계속 기고 있다. 그러면은 나는 배당은 계속 오백오십 나, 오백오십 원씩 나온다 하더라도 주가 자체가 확 떨어졌기 때문에 마이너스인 거고, 근데 마인드는 아 절대 이 낮은 가격에서는 안 판다 마인드였으니까 내가 샀던 주가까지 회복할 때까지는 계속 제 자금이 묶여 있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하락되면 이제 그 자금이 묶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한다면 거기에 이제 뭐 많은 자금을 투입하기는 좀 그렇고, 진짜로 거의 뭐 장투 간다라는 마인드로 넣을 수 있는 자금만 조금만 한번 사보, 사볼 생각입니다. 궁금하니까. 사실 그런 마인드라고 한다면 꼭 이 종목 말고 다른 금융주들도 괜찮은 종목들이 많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스터디 한 건 푸른저축은행이니까 어, 스터디 해본 김에 조금만 아주 소액으로만 궁금증 해소 차원에서 사볼까 합니다. 자, 오늘 스터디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아마 다음 영상은 배당주가 아닌 제가 스터디하고 있었던 요새 좀 관심 가는 종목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